오. 밥 너무 많은데?
저 호박 같은 거를 해먹어야 되는데.
맛있다.
그래가지고 편집할 거지?
갔다 올게요. 오늘은 제가 축구를 하러 나가는데요. 지금 날씨를 보니까 비가 조금씩 내려요. 비가. 근데 비가 와도 축구를 해야 됩니다. 친구들하고 와서. 친구들도 다 약속을 정했기 때문에 축구를 하러 갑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축구를 하러 가봅시다. 친구들이랑 풋살을 하러 가야 돼요. 좋다. 갑자기 친구 만났어. 친구가 태워준다니까? 어떻게 이렇게 만날 수가. 친구를 만났어요, 아주.
개꿀 개꿀. 30분만 자겠다.
야호! 야호! 비가 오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슈르르. 비가 오지만 나쁘지 않아요. 비가 오지만 나쁘지 않아요.
아, 그거 와.
아, 근데 좋다.
열심히야. 딱 3명까지만 막는다. 아, 수범아, 저 뒤에 안 받아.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경준호 씨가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나이가 먹어도 똑같군요. 와. 따다단딴따단. 비를 두드려 맞고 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재밌게 놀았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집에 가서 씻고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끝.